여름이기도 하고 이제 좀 새로운 새 팀 왔으니까 새 마음 새 뜻으로 좀 정리 좀 하고 시작하려고요. 내일 또 깁스 풀고 이제 숙소 들어가는 날이라 가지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허언니라고 많이 불렀는데 허언니 탈출해야죠. 저 후배가 갑자기 윈터솔저 사진을 보내주더라고요. 검은색 마스크 쓰면 똑같았을 건데 아마.
피구왕 통키에 나오는 병도끼라고 혹시 아시나요?
<laughs> 그냥 한번 길러보고 싶었어요. 지금 저 때문에 기른 사람 많아요, 애들. 언제 온지 참 찾아봐야 돼요, 저도. 1월, 진짜 1월에 왔었어. 아, 저 원장님 따라서 계속 옮기는 거라 가지고 저 원장님은 2011년? 아깝긴 하다. 아, 여기까지 기른 거.
자를게. 자른다.
아,
아, 자를게. 한 1년 길렀나?
1년 6개월.
이모 벌써 멋있어요.
어우, 훅훅 잘려나가니까 기분이 이상하다. 아, 이거 머리 말리는데 10분은 잡아먹더라고.
이 여자들이 왜 머리 잘 안 감지?
그러니까 나도 이틀에 한 번씩 뭐 이렇게.
<laughs> 여자들 뭐라 할 게 아니야 이게. 진짜 이제 좀 남자 같다.
<laughs>
아, 아까 이모 같다가 진짜.
정재영이다. <laughs>
<laughs> 아, 엄마?
지금 머리 우리 엄마인 줄 알았어 나. <laughs>
아, 이렇게 해준.
와이프가 경기 때 머리 만지는 거 너무 꼴보기 싫었다고.
응.
여자 농구 선수들이 자꾸 머리 만지는 거예요.
뭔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
어떤 느낌인지 딱 알겠더라고.
머리 기르니까 머리끈을 항상 여기다 갖고 다니게 되지 않아? <laughs> 맞아, 맞아.
어디 나갔는데 와이프가 아, 머리끈 안 가져왔다 했는데 내 팔에 꺼주고 막.
<laughs> 맞아.
<laughs> 진짜 많다.
됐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제 파마 하는 거예요.
생머리라서 한번 무조건 해야 돼요.
네, 생머리라.
아, 이거 지금 허일영 선수 환영합니다. 등번호는 어떻게 되나요? 원희가 재계약했잖아요. 근데 원희가 양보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11번 계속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응원팀 SK로 와서 그런지 반갑네요. 하체에서 강한 만큼 기대해 보겠습니다. 항상 하체하면 슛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27게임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up down 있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진짜 꾸준하게 할 수 있기를 해보겠습니다. 3점슛 많이 쏴주세요. 다가올 시즌에 3점슛 200개 도전. 200개 넣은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100개를 목표로 한번
그렇죠, 200개.
할 수 있어.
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너무 크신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 다시 돌아왔는데 어때?
허전해. 뭔가 맨날 귀를 덮고 있었잖아. 여름 잘 나겠네. 나 다음에 기를 때는 어깨까지.
어깨까지?
여기 오기 전에도 고민했다고 차에서. 아, 더 기를까. 근데 마음 먹었으니까.
내 안에 이모 본능이.
나 진짜 딱 기르기 1년 6개월 전으로 돌아갔어. 이상해. <laughs> 맨날 이렇게 하고 했는데. 아, 오랜만에 짧게 쳐가지고 적응이 안 되는데 나쁘지 않네요. 짧아진 머리만큼 가볍게 날아다닐 수 있도록 열심히 할게요.